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둔산에 눈꽃 상고대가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저쪽에 장군바위도 보이고요. 저쪽으로 보면은 멋진 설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동신바위가 있고요. 저쪽 편에 동학농민혁명 최후 전적지가 있습니다. 이쪽은 금강푸른바위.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고 버틴 게 삼십억 년, 한반도 생성연도와 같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설날인데요. 대둔산이 통제되어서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하부에서 상부 주차장을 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중 도와주세요. 네, 몇 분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케이블카 구백이십칠 미터 육 분 정도 올라갑니다. 에, 저희 케이블카는 교차방, 교차 형식으로 두 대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올라가고 저희도 출발하고 밑에서 출발하고. 예. 그 케이블카 내려올 때 운행 시간은 이십 분, 사십 분 정각 이렇게 이십 분 단위로 내려옵니다. 손님이 많을 시에는 육 분 간격으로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왕복 승차권을 내려오실 때 구멍 뚫린 부분은 저희가 회수하고 있습니다. 분실하지 않도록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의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둔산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둠산으로 큰 두메의 산을 뜻합니다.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둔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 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금강계곡 윗부분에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린 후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 이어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삼십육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창밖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삼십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 동심바위 왼쪽 너머 아홉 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 형제봉 뒤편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중순부터 칠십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창밖 오른쪽 두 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네, 오늘은 대설주의보라서 대둔산 정상까지의 입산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곳 케이블카까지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대둔산에 눈꽃 상고대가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저쪽에 장군바위도 보이고요. 이쪽 케이블카 옥상에서만 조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코알라와 반달가슴곰, 원숭이가 있습니다. 케이블카 상부 옥상에서 이렇게 멋진 설경을 봅니다. 정상까지는 입산이 통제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주차장 방향이고요. 이쪽으로 보면은 멋진 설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동신바위가 있고요. 저쪽 편에 동학농민혁명 최후 전적지가 있습니다. 이쪽은 금강구름다리 쪽입니다. 삼백육십 도 설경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마.
네, 케이블카 조망대에서 조망을 봤고요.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내려가.
예, 케이블카 구백이십칠 미터 육 분 정도 내려가겠습니다. 위에 옆에 손잡이만 가볍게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에는 대둔산을 대표하는 바위, 동심바위가 있습니다. 어린아이 마음으로 본다고 해서 동심바위, 강아지 같기도 하고 두꺼비 같기도 하고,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고 버틴 게 삼십억 년 한반도 생성연도와 같다고 합니다. 예, 대둔산을 대표하는 바위입니다. 동심바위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오실 때의 설렘이 산행 후의 기쁨으로 가득하시리라 믿습니다.
요 옆에 대티제 옆에는 금산군
대둔산은 행정구역상 두 개 도와 세 개 시군에 걸쳐 있습니다.
마천대 뒤에는 논산, 마천대 뒤에가 논산,
케이블카가 내려가는 앞쪽은 남쪽으로 전라북도 완주군, 왼쪽은 동쪽으로 충청남도 금산군, 그리고 뒤쪽인 서북방면은 충청남도 논산시입니다. 충남 금산 쪽으로 가시면 진산변에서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첫 승리를 거둔 이치대첩비를 만나게 됩니다. 이제 곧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